자, 히든 공략주 힌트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나가고 있습니다. POSCO 양극재 장비 공급 이력이 있고요. 두 번째 힌트, 후발주자로는 이 종목이 딱이다라고 했고요. 세 번째 힌트를 좀 주시면 좋겠어요. 뭐 김원준, 쇼, 끝은 없는 거야. 지금 여기 나왔거든요. 네, 지금 요거 아니잖아요.
아, 그런가요? 저는
다른 또 힌트를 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저를 굉장히 좀 나이 많은 사람으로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정도 세대까지는 가지는 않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그렇습니까?
아, 네.
네.
그래서 나름 저도 <laughs> 젊은 축에 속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아, 저는 뭐 끝자락에는 발은 걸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MZ 세대는 아니잖아요. 네. 네. 그럼 계속해서 세 번째 힌트 주시죠.
아, 알겠습니다.
네.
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후발주자로 이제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, 그다음에 이제 뭐 눈에 익는 그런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종목이 저는 그러니까 후발주자이지만 끼쟁이가 굉장히 끼가 좀 많아서 과거에 이제 뭐 상한가 이력들도 여러 번 나오고 20% 이상의 급등이 잘 나왔었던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과거에 이제 뭐 11월 달에도 상한가 이후에 단기간 안에 주가가 뭐 50% 이상 올라가는 그림들이 나왔었고, 그 다음에 4월 달에도 분위기 타고 뭐 엄청나게 좀 급등하는 모습들이 나왔었죠. 근데 최근에는 또 가격 조정 다지고 그 다음에 오늘 또 거래량을 늘리면서 위쪽으로 돌파를 했습니다. 오늘 POSCO 계열의 이슈들이 장중에 이제 좀 소문이 나면서 좀 정보가 좀 돌았었던 것 같아요, 소문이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부각이 됐고, 오늘 시간에서는 조금 다시 되밀리긴 했지만 저는 이 기술적인 돌파 구간은 충분히 매력적인 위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윗공간을 넘기기 위해서 차트에서 보여줬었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 번의 이 실패와 이 윗꼬리 흐름들, 근데 그것을 이제 오늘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돌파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상방으로 이제 충분히 뚜껑을 열어놨고 추가적인 상승 여력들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차트, 일봉 차트 안에 보시면은 위쪽에 전고점 매물대가 좀 두텁게 쌓여있는 구간들이 있죠. 현재 종가에서 이 전고점에 있는 매물대까지는 대략 한 37% 정도가량의 상승 구간들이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뭐 힘을 한 번에 써준다라고 하면은 목표가를 좀 높게 잡고 대응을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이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이 종목은 제가 온라인 무료 방송을 통해서 보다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지금 정답을 좀 공개하도록 할게요. 노란톡방에서 웰크론한텍 쌤 화이팅 감사드려요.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. 원준, 그럼에도 원준 아니라고 했는데 원준 올라오신 분도 계세요. 심지어는 코리아 서키트도 있었어요. 네. 굉장히 다양한 지금 웰크론한텍도 있고요. 좋습니다. 자, 정답이 과연 무엇인지 다비드 전문가님 리듬을 타고 딱 한마디 외쳐주세요. 그 종목의 이름은 무엇인가요?
네, 우리 시청자분들이 지금 많이 맞춰주고 계신 웰크론 한텍입니다.
아, 정답입니다. 자, 바로 얘기해 주세요.
네, 뭐 앞서서 뭐 내용들은 다 설명을 드린 것 같고요. 제가 오늘 사실 종목을 고르는데 좀 신경이 좀 많이 쓰였습니다. 왜냐면은 지난주 종목이 너무 잘 올라갔기 때문에 뭐 거기에 대한 좀 부담감도 있었던 것 같고, 그다음에 오늘 시장이 좀 많이 어려웠기 때문에 조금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서 좀 고른 종목입니다. 우리 지난주에 그 웨이버스라는 종목도 그렇고, 그 지난번에 이제 신스틸 같은 경우도 그렇고 종목의 수익률은 대박이 났지만 제가 잡아드렸었던 음봉 매수라던가 가격 전략 대응이 굉장히 좀 중요했거든요. 그래서 이 웰크론 한텍도 오늘 시간의 흐름을 보니까 우리 매수 접근이라던가 아니면 뭐 이제 좀 디테일한 가격 전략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제 노란톡을 통해서 혹은 잠시 후 진행되는 온라인 무료 방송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제 온라인 무료 방송에 오시는 분들은 이제는 알고 계시죠. 수익으로 가는 지름길 온라인 무료 방송에 오셔서 이번 주에도 또 어려운 시장에서 대박나는 종목들을 같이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박나는 종목 궁금하시면요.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검색하시고 밤 9시에 온라인 무료 방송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내일의 또 라인업 궁금하시죠? 확인해 보시겠습니다. 붉은 계좌 적풍 전문가님과 함께 시장을 이기는 주도주 집중 매수 전략 확인해 보시죠. 네, 본 프로그램 투자 판단에 대한 도움 말씀 전해드렸습니다. 다만 해당 가치에 대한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서요. 행복한 저녁 보내시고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인사드릴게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